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유튜브에 입문한 한경 다육화분의 한경입니다. 화분을 만드는 남자 한경이 인사 올립니다. 처음이라 부족하고 말을 더듬기도 하고 많이 떨리는데요. 잘 할 때까지 어, 열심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많은 관심과 응원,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평상시 화분을 만들면서 제 화분을 영상에 담고 싶었는데 많이 망설이고 있다가 봉봉이네 화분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용기를 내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참 사장님께 감사한 일이죠. 어, 앞으로 여러 공방분들 그리고 제가 만든 화분까지 열심히 영상에 담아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에 찾아오셔서 어, 예쁜 화분들도 감상하시고 어, 때로는 응원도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저는 영상 찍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그러면 저의 성장하는 모습까지도 여러분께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아이, 첫 번째 아이는 흑고집 공방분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평상시에 제가 흑고집 공방분 많이 좋아하고 관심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첫 영상에 담아보게 되었습니다. 자, 어, 이 아이 롱분이죠? 롱분인데 지금 이 세 아이 다 창신기, 그 다음에 군생들 심으면 아주 멋있는 아이, 색감도 좋고 어, 바디도 너무 예쁘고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아주 어, 예쁜 아이들인데 가격까지 저렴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에요. 자, 그럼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잠깐만요. 내경 십육 점 오, 외경 이십 점 오 나오고요. 어, 키는 이십일 점 오, 어, 가운데 있는 애는 십사, 키는 십칠 되는 아이. 어, 세 번째 십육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어, 이십삼, 저 닮아서 약간 좀 크네요. 어, 이 세 아이 지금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육천 원에서 어, 총 육만 이천 원 나오는데요. 어, 봉봉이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제품을 소개할 때마다 이 끝에 우수리들은 깎아주는 맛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육만 이천 원인데 오늘은 육만 원에 이 세 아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요.
두 번째 아이, 두 번째 아이도 롱분 두 개에 약간 낮은 분 하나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이 아이들, 이 아이들도 어디 흠잡을 데 없는 아주 색감이 좋은 아이들이죠. 역시 바디도 예쁘고 가격도 착해서 창 신고 군생 신기에 아주 좋은, 그리고 심어놓으면 너무너무나 예쁜 아이들이에요. 저도 이 몇 개 사서 이렇게 심어봤는데 참 예쁘더라고요. 자, 사이즈 재드릴게요. 첫 번째, 어, 내경 십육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이십삼, 가운데 있는 아이가 내경 십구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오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아이는 내경 십육 점 오, 키는 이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세 개 합치면 오만 사천 원인데, 어, 어, 이것도 지금 사천 원 제하고 오만 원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요. 이번 아이 장신기 좋은 아이, 어, 색감도, 어, 저녁노을 닮아서 아주 멋스럽고요. 어, 바디도 너무너무 예쁘고, 어, 내경 사이즈 깊이도 아주 풍족해서 뭘 심어도 어울릴 만한 아이. 자, 그러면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경 십구, 외경 이십이 점 오, 키 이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어, 가운데 키 큰 아이는요, 내경 십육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이십이 되는 아이. 어, 이렇게 해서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육천 원이면, 어, 육만 이천 원이죠. 어, 육만 이천 원인데 이것도 역시나 나머지 이천 원 깎아서 육만 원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요. 이번 아이도 역시나 창신기 아주 좋은 아이죠. 어, 영상을 찍으면서 지금 많이 떨리고 어찌할지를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어, 그래도 마지막까지 열심을 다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 두 아이 창신기 아주 좋은 아이, 가운데, 어, 가운데도 목대가 굵은 아이들, 군생들 신기도 아주 좋고요. 어, 사이즈 또한 좋고 색감도 좋고, 어, 특히나 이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굽다리 튼튼하고 멋스러운 남성미를 자랑하는 아주 튼튼, 튼실한 아이죠. 자, 그럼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 내경 십팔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는 내경 십오 점 오 되고요. 키는 이십이 점 오 되네요. 어, 가격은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렇게 하면 칠만 원이죠. 어, 이번에는 딱 맞게 떨어져서 어떻게 깎아드릴 수가 없겠네. 그러면 칠만 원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으면 찍을수록 더 떨리고 어렵네요. 참 영상 찍는 분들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끝까지 열심을 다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창신기 좋은 아이죠. 어, 오늘 영상은 대체로 창신기 좋은 아이들로 올, 올려드릴 것 같은데요. 어, 색감도 너무 예쁘고 참 흑고집 사장님 어떻게 이렇게, 어, 색깔을 표현하시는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자, 사이즈 대드릴게요. 내경 십구, 키는 십육 점 오, 가운데 아이는 내경 십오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 어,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만 팔천 원. 그러면 얼마인가요? 어, 그러면 육만 이천 원 되나요? 육만 이천 원. 어, 이 아이도 역시나 육만 원에, 육만 원에 선보이겠습니다. 이번에는 롱분 두 개, 좀 낮은 아이 하나죠. 어, 지금 색감이나 바디들은 대체로 다 비슷하고요. 어, 얘들 역시도 굉장히 색감이 멋스러운 아이. 자, 사이즈 재겠습니다. 사이즈 내경 십육, 키는 이십이 되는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는요, 내경 십칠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사 정도 되겠네요. 어, 이 아이도 키 재볼게요. 이 아이는 십육 나오고요. 어, 키는 이십이 되는 아이. 만 팔천 원, 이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어, 그렇게 되면 육만 이천 원이죠. 역시나 이 아이도 육만 원에, 육만 원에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영상 지금 되게 재미없죠? 많이 떨리고 어찌할 줄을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 떨리고 저기 해서 영상, 버벅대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뒤에서 봉봉이 사장님께서 막 응원도 해주시고 멘트도 날려주시고 하는데 도대체 제 귀에 들어오지가 않네요. 어, 이번 아이는, 어, 두 개 쌍둥이 같은 아이죠. 어, 색감도 예쁘고 바디도 너무 예쁜데 가격까지 착한 아이. 어, 여기에도 역시나 창신께 아주 좋은 아이일 것 같아요. 자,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내경 십팔 나오는 아이, 외경은 이십이고요. 키는 이십사 점 오 되는 아이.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오만 원인데, 어, 봉봉이 사장님께서 오만 원 택비 없이 이렇게 보내드리라고 하네요. 어, 오늘은 특별히 택비 없이 오만 원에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요. 이번 아이 홍조분, 홍조분. 말이 필요 없는 아이죠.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어, 이번에는, 어, 여기에도 역시나 창신께 딱 좋은 사이즈예요. 어, 빨갛고, 어, 이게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뭐, 그 감청색의 부분 부분 여러, 여러 가지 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덧칠해 주셨는데요. 어, 이 다리도, 다리도 보면, 어, 통기성 좋으라고 구멍도 빵빵 뚫어주시고 코사지도 예쁘게 아주 야들야들하게 이렇게 달아주셨네요. 어, 이 아이들은 그 각각 오만 원씩 해서 이렇게 통 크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어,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내경 십사, 어, 이쪽은 십칠 나오는 아이, 키는 한 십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이 아이는 두 개 세트 십만 원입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는 수목분, 어, 같은 톤에 같은 느낌의 나무 사이즈만 약간 좀 변화를 줘봤어요. 이번 이 큰 아이, 작은 아이. 어, 큰 아이는 삼만 육천 원, 작은 아이 삼만 원. 어, 사이즈 재드릴게요. 어, 내경 이십 나오고요. 작은 아이는 십육 점 오, 키는 십이, 십삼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 삼만 육천 원, 삼만 원, 육만 육천 원. 이번 아이도 역시 수목분. 제가, 어, 이 앞에 <laughs> 당황하다 보니까 가격만 말씀해드리고 바로 영상을 꺼버렸네요. 아유, 죄송해요. 어, 그래도, 어, 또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다시 한번 열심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이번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수목분이고, 어, 그린톤, 어, 그 다음에 다홍 색깔, 그 다음에, 어, 앞에 나무가 참 약간 금빛 띄면서 멋스럽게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창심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군생들을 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내경이 십칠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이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는 십칠 나오고 키는 역시나 십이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는 삼만 원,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세트 묶어봤습니다. 어, 이번 아이는 수목 사각, 사각분, 어, 사각분 다른 분에 비해서 만들기 어려운 건 아시죠? 어, 어, 사각분 느-, 느낌도 이, 역, 이 역시도 뭐 창심기 가장 적합한 사이즈인 것 같고요. 음, 어, 다른 멘트가 생각이 안 나네요. 참 갈수록 이렇게 떨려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laughs> 사이즈 재드릴게요. 어, 내경 십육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사 되는 아이. 어, 양쪽으로 다 재드릴까요? 자, 내경 십육 점 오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이쪽도 역시나 십육 점 오 나오네요. 키는 얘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어, 요, 이 아이들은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에서 음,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얘들 보이시죠? 옆에 이렇게 애들 보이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단추분이랍니다. 어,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참 멋스럽고 어울리죠? 어, 이 아이 제가 첫 영상 찍으면서 혹시라도 누가, 어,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신다면, 어, 선물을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혹시나 오늘 이 선물을 받아가실 분이 계실까요? 아마도 계시겠죠? 어, 기대, 기대를 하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한경다육화분에서 제가 직접 만든 화분이에요. 어, 봄을 겨냥해서 이렇게 앞에 코사지도 크게 한번 달아봤고요. 색깔도 핑크빛 파랑색 해서 이렇게 아주 좀 화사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 제가 만든 화분이라 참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쑥스럽기도 하고 참 부끄럽기도 하네요. 어, 그렇지만, 어, 제가 이거 화분을 만들 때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어, 예, 일단 사이즈 넉넉하고요. 일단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내경은 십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이쪽 아이, 이쪽 아이는 십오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키는 십오 점 오 되고요. 얘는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지금 팔만 원씩에 책정되어 있는데요. 오늘 첫 영상 제가 출시하는 거라, 어, 세트 구성 육만 원씩에서 십이만 원에 이렇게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혹시라도, 어, 오늘 이 아이들을 데려가신다면, 어, 제가 보답으로 이렇게 제가 만드는 화분을 다시 하나 올려서 이 화분, 이 화분 보내드릴게요. 이 화분도 제가 아주 정성스럽게 만들었어요. 예, 사이즈도 얘도 넉넉하고요. 얘도 십사 정도 나오네요. 어, 이 아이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아이도 역시나 한경공방분에서 나온 한경다육화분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이 아이도 역시나 앞에 코사지가 근사하게 붙어 있죠. 어, 뒤태도 이렇게 색을 많이 톤 다운 시켜서, 어, 사이즈는 똑같고요. 색감만 좀 다운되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 아이, 이 아이는 지금 잠깐만요. 내경이 어, 십육, 얘는 십오 정도 되고요. 키는 십오, 얘도 십오 나오는 아이네요. 어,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칠만 원씩 책정되어 있는데 오늘 첫 영상이니까 얘들도 어, 세트 구성 각각 오만 원에서 세트 구성 십만 원, 십만 원으로, 십만 원으로 할 수 있고요. 역시나 이 아이 만약에 누가 품어주신다면 이 아이도 역시나 선물 하나 드려야겠죠. 어, 사각분, 사각분. 얘도 앞에 꽃이 달려 있고 뒤쪽은 하트 모양 이렇게 그려봤어요. 하트. 어, 앞쪽 꽃에는 어, 혹시 큐빅 좋아하시면 반짝반짝 하는 거 좋아하신다면 여기에 큐빅을 박아도 참 예쁜 아이일 것 같아요. 얘 사이즈도 넉넉해서 한 포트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예요. 자, 내경 한 팔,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사각분인데 양쪽 다 팔 점 오, 높이 키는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참 그럴싸하게 멋있죠. 자, 이 아이 같이 보내드릴게요. 이번 아이도 역시나 한경 다육분에서 만든, 한경이가 직접 만든 사각분. 어, 사각분은 원, 원형보다 이렇게 만드는 거 더 힘든 거 아시죠? 어, 어, 이 앞면이나 옆면 보시면 이렇게 좀 무늬들이 이렇게 꼭꼭 찍어 눌러서 이렇게 무늬들을 만들었는데요. 이 밋밋한 거보다 이렇게 꼭꼭 찍어서 만드는 게 훨씬 이렇게 멋스럽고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워낙 단추를 좋아해서 이렇게 앞에 고사지로 단추를 선택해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첫 영상이니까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는데 어찌할지 잘 모르겠어요. 이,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렇게 단추분을 뭐 지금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사이즈 재드릴게요. 큰 아이가 사이즈가 내경이 가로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이쪽으로도 십일 점 오 나온 아이. 키는 십사 정도 되고요. 이쪽은 약간 직사각이네요. 어, 십일 점 오, 이쪽은 팔 점 오 나온 아이. 키는 십일 되고요. 이쪽은 십 정도 되고요. 구 점 오, 키는 한 십이 점 오 정도 보-, 보면 되겠네요. 이 아이 지금 개별 단가로 했을 때 한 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세트 구성 이렇게 팔만 원, 팔만 원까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만약에 이, 이 아이들을 데리고 가신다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선물 하나 드려야겠죠. 어, 이것도 역시나 단추니까 단추 시리즈에 맞게 이렇게 사각 앞에 원형을 한번 세워볼게요. 원형 보이시나요? 이것도 역시나 색감이 약간 톤 다운되긴 했지만 나름 예쁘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바디도 참 나름대로 예쁘고 단추도 일추를 연상할 만큼 이렇게 좀 붉게 딱딱 올라서 아주 예쁜 아이. 이런, 이런 아이 식재하면 참 어울릴 것 같죠. 자, 이래서 세트 구성 얘 하나에 얹어서 팔만 원에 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단추분 지금 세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세트 구성을 묶어봤는데요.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색감 타, 톤 다운해서 굉장히 멋스럽고 좀 고급스러운 아이죠. 자, 푸른색이 띄고 핑크빛, 이 색은 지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숙색에 약간 좀 희끗희끗한 뭐를 좀 덧칠해놨는데, 어, 앞에 단추가 이렇게 무거운 단추, 어, 느낌을 단추 그 고사지가 좀 화사하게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 이, 이 화분을 만들 때 사이즈도 넉넉하게 했고요. 밑에 물구멍도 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크게 뚫어놔서, 어, 통기성도 좋고, 아, 지금 물 빠짐 좋으라고 이렇게 크게 뚫어놨는데요. 제 마음은 아주 답답합니다. 지금 영상이 잘 찍히지도 않고 떨리기도 하고 해서 어찌할지를 모르겠는데, 어, 이 물구멍처럼 제 마음도 좀 뻥 뚫렸으면 좋겠어요. 어, 이 아이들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내경 십이 나오고요. 키는 십삼, 얘는 십이 점 오 나오고, 어, 키도 역시나 십이 점 오네요. 이 아이는 십이, 키는 십삼 되는 아이. 제가 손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라 사이즈가 약간씩은 차이가 있어요. 어, 그렇지만 이렇게 딱 보기에는 크게 거부감 없이 이렇게 좀 느껴지는 아이들. 이 아이 지금 세트 구성 개당 단가로 삼만 원씩 해서 세트 구만 원인데, 오늘 만약에 이거 선택을 해주신다면 칠만 원에, 세트 구성 칠만 원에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역시도 선물 하나 따라가야겠죠? 이 아이도 단추에 단추를 더해서, 자, 단추 보이시죠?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재를 해봤어요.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 어, 어떠세요, 느낌이? 자, 멋스럽고 예쁜 아이죠? 자, 고객님들도 이렇게 식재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어, 이 단추 하나 보내드릴게요. 한경이 오늘 드디어 마지막 영상이네요. 아우, 지금 유튜브를 찍고 계시는 유튜버들 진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너무 힘들고 하, 다리가 후들거리고 지금 떨리지만 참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마지막 영상까지 왔네요. 어, 그래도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이 계시다면 들어오셔서 그냥 나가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제가 오늘 첫 영상 올리면서 저의 영상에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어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물 네 세트 준비했는데 이렇게 보면 얘 한 포트 신기에 이 딱 좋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앞에 코사지 꽃 세 송이. 그래서 얘, 얘 이름을 한경화분의 삼꽃순이랍니다. 삼꽃순이. 삼꽃순이 네 세트를 준비했는데요. 여기에 지금 구멍을 뚫어놔서 이 큐빅을 박아서 쓰, 쓰셔도 돼요. 그리고 나중에는 제가 이제 시간이 되고 좀 여유가 있어지면 여기에 큐빅을 박아보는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제 영상 지금까지 어설프고 서투르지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내일은 조금 더 어, 발전된 모습으로 좋은 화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내일 저녁에도 꼭 찾아와 주셔서 제 영상을 봐주셨으면 고맙겠어요. 그러면 자, 오늘 이만 마치고 내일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어, 이만 물러갑니다.